자, 자, 브리치 모드를 한 판 하면은 토스 포인트 일만 원을 획득하실 수 있고요. 예산 조기 소진하면 조기 마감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
꼭 받아주세요. 먼저 돈 벌러 갑니다잉.
그럼 이 지역을 탐색해볼까?
왜 이렇게 목소리 목소리 왜 이렇게 커 근데?
가메즈 첫 광고 삼만 원.
자, 닉네임 좀 만들게요.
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여봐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왈
미니언을 처치해 경험치를 얻고 더 강해지세요.
살짝 근데 어렵네.
쉬프트를 눌러 빠르게 이동해보세요.
가메즈.
오, 이렇게.
베이스 캠프를 점령해서
어.
어, 안 되네.
먼저 자리를 잡아볼까? 살 수 있고 시야 확보까지 해주거든.
잠깐 나 근데 초대를 어떻게 해야 되냐?
브리치에 진입한대.
잠깐만 플레이어.
승리!
와, 갓겜.
어? 어, 어, 어. 자, 가보자.
뭐야?
와, 팀 왜 이렇게 많아?
안녕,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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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
자, 이렇게 처음에 소통하면서 시작하는 게임.
<laughs> 안녕.
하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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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전역에서 회오리 바람이 다수 관측되었습니다.
맵 왜 이렇게 많아?
왜, 왜 이렇게 커? 우리도 골라.
아, 우리, 우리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나 클릭했다.
어어어어, 어!
어, 너무 빨라!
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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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내립시죠. 슉!
음.
여기 뭔가 있어. 오케이, help, help.
야, 좀 세 보이는데? Help, help, help.
아, 멀어.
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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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
야, 나에게 뭐 이래? 아, 나 힐러네.
오케이, 템을 써.
회복하세요.
힐 어때?
Good.
자, 마나, 스킬 가속, 이동속도, 스킬 가속, 생명력 흡수.
자, 포션 하나 사주고요. 이런 게임 포션이 되게 중요합니다.
자, 이거 신발 사면은 그냥 무난하죠?
아이고. 밤 밤에 되면 시야가 또 어, 그거 되네. 어두워지네.
우리가 이 지역 지금 점거한 건가?
베이스 캠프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와 오고 있어.
우리 가긴 해야 돼.
응응응. 가운데로 가야 될 것 같아.
금구 좁혀들고 있어가지고.
아, 우리가 지금 사이드 돈 거구나.
어어어.
어.
아, 여기서 아이템 대장간 아이템 만드는 거네. 아, 돈이 없다.
어떡해?
돈이 없다. 여기 뭐 상품 구매해서 뭐 어, 야, 사람 사람.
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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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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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이스 잡았다. 아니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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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잡아, 잡아, 잡아.
야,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.
오케이, 오케이, 좋다.
그렇지. 오케이, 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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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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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포션 먹어주고, 포션 먹어주고,
오, 나
나 걸어주고.
그렇지.
나이스 나이스.
이거거든.
어, 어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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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왜 왜 왜?
사람 있음.
어, 사람 있어?
오케이, 오케이, 감, 감.
까비 까비 까비.
아, 까비, 까비.
밑으로 가. 밑으로 빼자. 밑으로 빼자 일단.
근데 우리, 우리가 위클 다 잡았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 깼거든? 위에도 쟤네가 하나 깨가지고.
어. 오케이.
야, poking전 좋아 우리.
오케이. 들어온 거부터.
자자자자자자자.
잠깐만, 잠깐만, 안 좋아.
안 좋아?
아!
안 좋아 안 좋아?
오.
어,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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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나이스.
야, C C인데?
어.
C인데?
이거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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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,
C인데? 잠깐만 잠깐만.
어, 씨야, 씨야, 씨야.
뭐지, 뭐지.
야, C야 C야 C야.
야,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소생하는 중이야, 소생하는 중이야. 소생,
오케이,
야, 물
소생했어, 소생했어.
오케이.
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.
오케이, 오케이. 한 턴, 한 턴 빼, 한 턴 빼.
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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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등 딱해 등 딱해 등 딱해 등, 등 딱해.
오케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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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Nice!
Nice nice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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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Nice, nice, nice!
어우, 하나 더 뺄게. 뒤에 뭐야? 뭐지? 나 들어갈게, 저쪽. 끌어! 나이스! 아!
아, 까비. 우리 조합 좋은데?
어,
야, 좋아, 좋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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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거 깔았어. 장판 개짜, 개짜, 개짜 깔았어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내가, 나 장판 개짜 깔았어. 가면 돼, 가면 돼.
힐, 힐 줬어 힐 줬어.
어.
그렇지, 그렇지.
어.
이제 딸피 잡았자, 딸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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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턴 빼, 한 턴 빼, 한 턴 빼.
어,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고, 죽었다.
빼빼빼빼빼빼빼.
신중하게 움직이세요.
아!
아, 씌었다, 씌었다, 씌었어, 씌었어. 아이고야.
부활, 부활, 부활. 뺏어, 뺏어, 부활을 하자.
어디서 부활하지?
여기 가야 될 것 같은데? 혼틈, 혼틈. 혼틈 부활.
어, 여기다. 여기.
조금만 참아주세요. 금방 괜찮아지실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
아, 한 번에 부활이네. 확인.
야, 근데 우리 템이 없거든?
나 쉴드 먹자, 이거. 응.
시각 보자.
아이고,
어어어어어.
밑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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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오오오오오. 어, 아래, 아래, 아래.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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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아래, 아래, 아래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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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뺄게, 뺐어, 뺐어, 뺐어.
오케이, 오케이.
뺐어, 뺐어, 뺐어.
오케이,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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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, 야 여기 뭐 뭐 뭐가 좋은 게 있는데?
어어어어어. 먹어,
이런 걸 보고
먹었어 먹었어 먹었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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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축복받았다고 하죠.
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 먹어. 근데 뭐가 좋은 걸까?
몰라. 읽을 시간도 없다, 야.
어.
폭풍이 움직입니다. 폭풍의 눈 안에 머무르세요.
자, 자, 뭐가 많긴 해.
야, 위에 사람이잖아, 위에 사람.
용암군주를 처치했습니다.
어.
너 하나 아니야? 아, 몇 명 있다, 몇 명 있다.
나 개피야 개피야.
어, 충, 충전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땡겨, 땡겨잉.
야, 너무 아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나 들 잘, 궁 잘 들어갔어. 아, 까비.
아, 까비, 까비.
힐 중 힐 중 힐 중 힐 중 힐 중.
야, 끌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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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었어.
알았어.
아, 죽었다.
아!
아.
뜨거울 거야.
오, 나이스인데, 나이스인데, 나이스인데.
야, 소생해, 소생해.
아, 무슨 눈덩이 뭐야, 눈덩이 뭐야. 어, 나이스, 나이스.
피, 피 먹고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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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어.
우리 쉴드가 없어.
나, 나 쉴드 채웠어.
주변에, 주변에 쉴드를 먹어.
아래, 아래, 아래.
아래. 땡겼어, 땡겼어, 땡겼어.
나이스.
아, 저기 안 죽어.
아깝다.
딜이, 딜이 딸리나 본데 우리.
야, 이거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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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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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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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Nice nice nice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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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
죽여, 죽여, 좋아, 죽여, 좋아.
nice nice nice
nice, nice.
좋았어. 나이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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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!
예예예예예예예 예.
오!
어어어어어어.
야, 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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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
너무 아파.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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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어어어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.
어어. 아.
아!
아, 와!
아니, 스킬 업그레이드가 뭐지?
아니, 뭐가 이렇게 세?
네. 광고 여기까지. 근데 재밌긴 하다. 한 판 더 할까?